1월 24일 쉴만한 물가 교회 온라인 새벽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들은 이사야서 29장 17절에서 21절의 말씀을 근거해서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회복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행하실 새 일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29장 15절에서 16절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총명을 깨닫지 못하였을 때에 그들에게 화가 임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인간의 교만함에서 시작된 죄악에서 회복이 이루어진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시는 모습은 어떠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까? 이사야 선지자는 29장 17절에서 21절의 말씀을 통하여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회복의 메시지를 기록하고 있고 22절에서 24절의 말씀을 통하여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회복의 메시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회복의 메시지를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데 이사야 선지자는 17절의 말씀에서 하나님의 무한하신 능력을 우리에게 언급하고 있고 18절에서 육체적인 변화, 그리고 19절에서 영적인 변화, 그리고 20절에서 21절의 말씀을 통하여 사회적인 변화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먼저 17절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오래지 아니하여 레바논이 기름진 밭으로 변하지 아니하겠으며 기름진 밭이 숲으로 여겨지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께서는 열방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무한하신 능력을 설명할 때에 레바논의 숲을 소재로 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레바논의 울창한 숲이 하나님께서 만드신다고 하면 기름진 밭으로 변화되어지고, 그리고 또한 그 기름진 밭이 다시 레바논의 울창한 숲으로 변하게 되어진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에는 제한이 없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열방을 회복시키실 때에 가장 먼저 일어나는 일은 무엇입니까? 육체적인 변화입니다. 우리 다 함께 본문 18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날에 못 듣는 사람이 책의 말을 들을 것이요 어둡고 캄캄한 데에서 맹인의 눈이 볼 것이며.
이사야 선지자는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고침을 받고 그리고 듣지 못하는 사람이 고침을 받는 이 사건을 통하여 메시아의 시대가 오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시대 가운데에서 청각장애인과 시각장애인이 고침을 받는다고 하는 것은 메시아의 시대가 도래했음을 강조하고 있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관복음의 말씀을 읽을 때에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에서 청각장애인과 시각장애인이 고침을 받는 이 모습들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이러한 모습을 통하여 구약의 백성들이 그토록 기다리고 있었던 메시아가 예수 그리스도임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 18절의 말씀을 통하여 이사야 선지자는 이 청각장애인과 시각장애인이 회복되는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새 일의 모습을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19절의 말씀을 보면 영적인 변화가 이루어지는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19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겸손한 자에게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쁨이 더하겠고 사람 중에 가난한 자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라 하리니. 육체적인 고통에서 고침을 받자 영도 하나님 앞에서 기쁨을 누리게 되어졌습니다. 본문 19절의 말씀에서 특별히 겸손한 자라고 번역이 되어져 있는 히브리어 명사의 의미는 온순한 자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온순한 자와 가난한 자들이 기쁨으로 인하여 즐거워한다고 하는 것은 그들이 억압 가운데서 자유를 얻고 영적인 변화 가운데에서 기쁨을 누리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들은 깨닫게 되어집니다. 또한 이 일을 통하여 여호와 하나님께서 메시아의 사역을 통하여 육체적인 변화 이후에 영적인 변화를 통하여 가난하고 억눌린 자들에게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20절에서 21절의 말씀을 보면 사회적인 변화의 모습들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는 강포한 자가 소멸되었으며 오만한 자가 그쳤으며 죄악의 기회를 엿보던 자가 다 끊어졌음이라. 그들은 송사로 사람에게 죄를 씌우며 성문에서 판단하는 자를 올무로 잡듯하며 헛된 일로 의인을 억울하게 하느니라.
사회적으로 억압을 받고 있었던 자들이 그 사회적인 억압에서 자유를 누리게 되었을 때에 그들은 영적으로 변화를 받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이 이사야 선지자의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러한 모습을 통하여 메시아의 사역이 이루어졌을 때에 어떠한 일들이 이루어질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에게 열방들을 향한 하나님의 회복의 메시지가 육체적인 변화, 영적인 변화, 그리고 사회적인 변화를 통하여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실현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 땅에서 실현되어지는 모습을 통하여 회복의 메시지를 우리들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2023년 새해를 맞이하면서 하루하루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을 간섭하시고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신다고 하면 우리가 육체적으로부터도 자유함을 얻고 영적으로도 하나님과 소통하는 삶을 살아가고 사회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실현하는 삶을 살아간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에서도 그리고 이번 주 한 주간의 삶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찾고 말씀에 순종하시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하나님께서 열방을 향한 회복의 메시지를 통하여 육체적인 변화, 그리고 영적인 변화, 사회적인 변화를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에 우리들의 삶이 변화되는 것을 우리가 믿고 깨닫고 나아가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